다이어트 해야 돼. 으로 발목 밀어주면서 발목 스트레칭. 오른쪽으로 발목, 오, 똑 소리 났어. <laughs> 발목 밀어주면서 발목 스트레칭. 오늘은 브이스쿼트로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빈바로 가볍게 웜업을 해주세요. 다리는 어깨 너비보다 살짝 넓게 벌려주고 발끝은 열어둔 상태에서 스쿼트를 해줍니다. 엉덩이는 계속 힘을 줘서 수축해주시고 어깨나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상체에도 힘을 준 상태를 유지해주세요. 골반을 말지 않고 그대로 자연스럽게 일어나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앉을 때는 고관절이 접히는 느낌, 엉덩이가 늘어나는 느낌, 뒤꿈치에서부터 힘을 줘서 고관절을 펴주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자, 무게를 10kg씩 올려볼게요. 웜업은 했고 이제 무게를 칠 차례. 제가 확인한 결과 엉덩이 근육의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는 풀 스쿼트가 하프 스쿼트보다 효과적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가동 범위가 나오는 경우만 억지로 하게 되면은 허리에 무리를 줄 수 있는 건 사실이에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스쿼트 가동 범위가 안 나올 수 있거든요. 간다. 하나, 둘, 둘. 오케이. 이 스쿼트 할 때 이제 내려간 상태에서 호흡을 참는 게 좋은데, 누가 주먹으로 배를 때린다고 상상했을 때 단단해지는 느낌으로 호흡을 가둬주시고 내려가면 됩니다. 다이어트 해야 돼. 10kg 더. 으쌰. 오늘은 무게 치는 날. 앉을 때는 최대한 고관절을 접으면서 엉덩이 늘어나는 거 느꼈다가 일어날 때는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준다고 생각하고 고관절을 끝까지 펴주셔야 돼요. 하지만 너무 밀어서 이렇게 허리가 굽진 않도록 가보자. <laughs> 숨 들이마시고 자, 이제 와이드 스쿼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원반 잡은 상태로 그대로 앉아서 10초 버틸게요. 고관절 근육을 늘려주시고 왼쪽으로 발목 밀어주면서 발목 스트레칭, 오른쪽으로 발목, 오, 똑 소리 났어. <laughs> 발목 밀어주면서 발목 스트레칭. 이거 반복해 주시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엉덩이 위로 들어서 활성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웜업하고 와이드 스쿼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게는 12부터 차근차근 올릴게요. 저 한쪽 엉덩이만 움직일 수 있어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죄송합니다. 다리를 벌리는 힘을 유지하면서 내려갔다가 올라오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하실 때는 항상 엉덩이에 손을 대보고 그냥 서 있는 게 아니라 무릎을 바깥으로 돌리면서 다리뼈를 밖으로 회전시키면, 이 방향으로 다리뼈를 돌리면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요. 바깥으로 돌리면 엉덩이 힘이 들어가죠. 이 상태를 유지하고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해주시면 돼요. 근데 내려가다가 힘이 풀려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내려갈 때도 엉덩이 힘 준 상태로 내려갔다가 올라오게.
오늘의 룩은 축구선수로. 쇼츠가 입고 싶은데 밖에 추워가지고 긴 양말을 신었습니다. 엉덩이에 힘 주고 덤벨 가지고 해볼게요. 다음은 어브덕션. 어브덕션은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 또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이 하기에 제일 좋은 힙운동 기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리가 되는 게 없어요. 고정해 두신 상태로 무게를 설정해 주시고 고관절을 살짝 접어주셔야 돼요. 그냥 이 상태 그대로 하기보다 살짝 접어주면 엉덩이를 좀 더 확장할 수가 있고, 여기서 다리를 벌렸다가 모았다가 둘, 모을 땐 조금만 모아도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무게 엉덩이로 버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남은 걸음을 여기 있는 천국의 계단으로 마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의 계단이 아이유님이 다이어트 할 때 천국의 계단을 많이 탔다고 이야기하는 거를 제가 들었습니다. 휴 휴. 엉덩이를 빼고 할 때는 고관절을 펴는 느낌으로 힘을 주고 올려, 그리고 웬만하면 뒤꿈치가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